안녕하세요. 벌써 11번째예요. 그쵸? 자, 11번째 MC지니가 찾아왔습니다. 생생 리뷰 원정대 11번째 메뉴는요, 제품은요, 바로 샐러드예요. 여러분 정말 많이 기다리셨죠? 우리 체중 감량 하셔야 되잖아요. 자, 판다의 훈제 닭가슴살? 훈제 닭가슴살 샐러드라고 하네요. 일단 패키지를 쫙 보시게 되면 보세요. 야채가 위에 들어가 있고 이렇게 토마토, 올리브, 양파하고 마지막에 닭가슴살이 이렇게 딱 되어 있는 거여서 제가 봤을 땐 여러분들이 딱 개봉해 주셔서 엎으셔서 이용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일단 개봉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게다가 여기 저염이라고 적혀 있네요. 여러분들 또 체중 감량하다 보면 우리가 소금 막 이런 거 나트륨을 되게 조심해 주셔야 되는데, 자, 그때 한번 사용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한번 보세요. 보이세요? 대박이죠? 자, 근데 딱 여니까 여러분들 소스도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맛있게 즐겨야죠. 소스, 게다가 양상추 뭐 이렇게 등등 되게 건강하게 잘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일단 한번 엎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렇게 엎어야죠. 그쵸? 이렇게 해서 톡톡톡톡톡톡톡톡 하면, 자, 와, 맛있을 것 같아요. 이 닭가슴살도 정말 와, 이렇게 같이 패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직장이나 뭐 회사에서 드실 때는 제가 봤을 때 이렇게 컵채로 그냥 드시는 것도 추천드리지만, 저는 이제 여러분들께 어느 정도 양이 들어가 있는지 한번 보여드려야 되니까, 자, 이렇게 해놓고 소스는 제가 봤을 때 레몬 드레싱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맛있게, 우리 또 여름이다 보니까 여름 레몬은 또 상큼하잖아요. 이런 것까지 여러분들 맛있게 즐겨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넣어놓고, 자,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양도 정말 많아요. 제가 봤을 땐 진짜 많네요. 이렇게 많고, 먹기 전에 그러면 일단 저는 궁금하거든요. 여러분들도 그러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걸 늘 이게 약간 영양 성분을 파악하는 편이에요. 자, 제가 봤을 때 열량이 이렇게나 많이 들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86칼로리입니다. 나트륨도 적어요. 게다가 탄수화물도 7g, 지방도 3g, 단백질은 벌써 7g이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단백질 섭취해주기도 좋고, 제 생각에는 영양성분이 정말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열량도 정말 낮네요. 이걸 다 먹어도 여러분들 100칼로리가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일단 섞어보도록 할게요. 레몬 드레싱 냄새도 향긋해요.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진짜 여름에 우리 포케나 이런 거 샐러드 되게 많이 찾아주시는데 그럴 때 저 지금 군침 도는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브로콜리 들어가 있고요. 올리브, 토마토 이렇게 등등 양파 이런 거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간식으로도 좋고 그냥 식사 반찬처럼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일단 먹어볼게요. 자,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고 이렇게 해서, 자, 일단 보여드리고, 자, 저도 이렇게 해서 한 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염 닭가슴살이 맞는지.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이 레몬의 향긋함이 약간 입맛에 더 돋궈주는 느낌이에요. 왜냐면 우리가 여름에 어때요? 입맛이 되게 떨어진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 향긋한 거 하나 먹어주면서 상큼하게, 너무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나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닭가슴살도 짜지 않아서 더욱 좋은 것 같네요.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일단 판다라는 이 브랜드에서 되게 다양하게 많이 있다고 하긴 하는, 여러분 열량이 여기 밑에서는 86이라고 되어 있는데 위에서 또 보니까 총 열량은 또 다른가 봐요. 193칼로리네요. 근데도 너무 낮게 여러분들이 포만감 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고, 우리가 225g이에요. 그래서 양이 많다는 것까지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정말 맛있게 여러분들 컬리플라워, 정양파, 절임식품 등들 있으니까 풍부하게 많은 거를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지님 맛있게 드시고 계신가요?
<laughs> 네.
네. 이 제품은 샐러드 판다라는 브랜드로 지금 온라인에서 좀 반응이 좋게 일어나고 있고, 말씀하신 것처럼 닭가슴살 말고도 연어, 버섯 외 굉장히 많은 제품 라인업들이 있고요. 최근에는 샌드위치도 좀 반응이 좋다고 합니다. 여성분들은 이미 여름이 다가와서 다이어트 때문에 샐러드 많이 드실 텐데, 지인님이라든지 친구분들은 좀 주변에 많이 드시는지 궁금한데 어떠신가요?
일단 친구들 샐러드는 정말 많이 먹는데 저는 판다 제품은 또 처음 봤어요. 저는 이런 거 샐러드 또 사 먹기에는 좀 돈이 아까워서 집에서 해 먹는 편인데 이렇게 간단하면은 직장에서도 먹기 좋을 것 같네요.
병으로 보기에는 양이 얼마 안 되어 보이는데 따로 보니까 생각보다 좀 양이 많았는데 양의 좀 푸짐함이라든지 그리고 함께 딸려있는 그 드레싱 같은 경우의 맛이라든지 전체적으로 좀 어떠신가요?
맞아요. 네. 네. 일단 양으로 합격. 저는 이런 샐러드 하나 먹고 배부른 적이 없었거든요. 그쵸? 여러분들 그러실 텐데 닭가슴살도 정말 많이 들어가 있고, 게다가 야채도 되게 풍부하게 잘 들어가 있어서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이거 다 먹으면 저희가 컬리플라워, 브로콜리 이런 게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다 드시면 정말 배부를 것 같아요. 진짜 양적으로 미용적, 이렇게 시각적으로도 합격 드리겠습니다.
여름을 위해서 운동 참 많이 하시는데 이렇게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말고도 운동이라든지 체력을 좀 관리하시는 분들이 드시기에도 좀 좋을 것 같으신지 궁금하고, 추가적으로 이 제품은 패키지 측면을 봤을 때 좀 인상적인 부분인지도 궁금합니다.
네. 네. 저희가 이런 거를 이렇게 밑에 다 남겨져 있고 이렇게 되어 있는 걸 편의점에서 대학교 1학년 때 한번 먹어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때는 너무 작았어요. 근데 일단 225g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많이 들어가 있고, 우리 운동하시는 분들은 단백질 되게 많이 섭취를 해주시잖아요. 근데 단백질 7g도 들어가 있으니까 혹시나 여러분들이 단백질을 더 섭취하고 싶다 하면은 계란도 그냥 추가 하나 해서 같이 먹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품 패키지 같은 경우는 최근에 보이시는 그 병을 감싸는 적은 양의 스티커가 보이실 텐데, 이전에는 저보다 훨씬 넓은 양으로 패키지를 커버하다 보니까 좀 친환경적이진 않았는데 조금 더 좀 웨이스트를 줄이기 위해서 좀 바꿨다고 하시고요.
네. 네.
지금 제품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좀 추천을 해주고 싶으신 그런 대상이 좀 있으실까요?
우리 직장인분들한테 더욱 추천드리는 게, 닭가슴살 챙기고 샐러드 챙기고 이런 거 집에 가서 또 챙겨서 싸가는 것도 일이잖아요. 근데 저희는 패키지 하나당 또 다 들어가 있고, 게다가 굳이 엎지 않아도 그냥 딱 열어서 찍었을 때 다 같이 찍히니까 그렇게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레몬 드레싱이기 때문에 아우, 저 난 입맛이 없다 하셨다면 입맛을 돋궈주네요. <laughs> 그렇게까지 하시면서 여러분들 체중 감량에 도움되셨으면 좋겠어요.
최근에 식사 한 끼가 서울 지방 할 거 없이 거의 9,000원, 10,000원 이상도 되기도 하는데 이 제품 가격을 한번 예상해 봐주시고 말씀 부탁드릴게요.
맞아요. 저는 샐러드를 그래도 그나마 많이 포케 이런 거를 사 먹는데, 포케는 정말 비싸잖아요, 여러분들. 10,000원대가 넘으니까 이건 밥 뺐다고 생각을 하고 한 7,000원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네, 이 제품은 포케 같은 경우는 10,000원대 중반까지 다녔는데 이 제품은 지금 보시는 훈제 닭가슴 샐러드 기준으로는 5,900원이고요.
네.
이게 현대백화점 기준이고요. 온라인에서는 조금 비슷하거나 좀 더 저렴할 수도 있고, 연어 샐러드 같은 경우는 금액이 6,900원대, 나머지 버섯 등등 같은 경우는 5,900원 정도 수준으로 가격대는 한 끼 식사보다는 굉장히 좀 좋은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괜찮은데요? 왜냐면은 우리가 또 샐러드 풀떼기인데 왜 이렇게 비싸라는 생각을 늘 했잖아요. 근데 그 정도도 한 7, 8천 원 넘어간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 언더니까 정말 저렴하게 여러분들이 포만감 있게 느끼시면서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강추드립니다.
혹시 다른 상점이나 뭐 스토어에서 혹은 뭐 프랜차이즈 베이커리 등에서 샐러드를 구입해 보신 적이 있는지 궁금하고, 그쪽 가격들도 생각보다 저렴하지가 않는데 좀 살짝만 좀 비교를 해볼 수 있다면 좀 어떠실 것 같으세요?
네. 네. 저는 그 파리바게뜨에서 되게 이런 샐러드를 많이 사 먹어봤었는데, 그때는 이렇게 뭔가 다양하게 뭐 올리브라던가 브로콜리, 뭐 컬리플라워까지 뭐 이렇게까지는 들어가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몇 년 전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다를 수도 있겠지만, 근데 이 가격에 이 구성이면 여러분들이 샐러드 드실 때는 저희 판다 제품 먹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진짜로.
네, 그러면 전체적으로 뭐 친환경적인 부분들, 패키지, 용량, 샐러드의 풍성함이라든지 가격, 향, 맛 등등 보셔가지고 전체적으로 늘 하는 것처럼 별 10점 만점에 몇 점 주시는지 말씀 부탁드리고, 이유도 말씀 주시면서 전체적으로 제품과 함께 좀 엔딩 멘트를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제가 생각하기에는 10점 만점에 한 9점 드리고 싶어요. 높아요. 왜냐면 우리가 여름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laughs> 감량 하셔야 되잖아요. 다이어트, 다이어트 맨날 입에서 달고 사는데, 그럴 때마다 뭘 먹어야 되지? 이런 생각을 하는 것도 귀찮단 말이에요. 그러면 한 끼 딱 그냥 한 통으로 비우시면서 게다가 친환경적으로 만들어 놨다고 하니까 그것 또한 좋고, 그냥 포크로 딱 찍었을 때 같이 먹을 수 있고 단백질까지 섭취하시면서 체중 감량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저는 9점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너무 맛있어요. 레몬 샐러드가 진짜 너무 맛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즐겨서 잘 먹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11번째 제품 바로 이 샐러드, 판다의 훈제, 저염 훈제죠. 훈제 닭가슴살 샐러드 같이 먹어봤는데요. 여러분들 진짜 맛있게 잘, 그리고 우리 다이어트 해야 되니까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꼭 한번 먹어보세요. 그리고 저희 생생리뷰 원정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뿐만 아니라 댓글까지 적어주시고요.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MC 진이었습니다.